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케이스 교체 건이고요. 요게 지금 이렇게 왔어요. 일단 그래픽카드는 빼놓으셨대요. 원래 여기에 3070이 박혀 있었는데 3080을 끼시면서 쓰시겠다고 하시고요. 케이스는 DLX21에 쿨러는 라니 모델이 들어가기로 했어요. 화이트로. 그래서 일단 케이스랑 쿨러를 주문해 놓은 상태예요. 쿨러랑 케이스가 오면 요거를 전체 탈착을 해서 이제 케이스 교체를 할 거예요. 다만 아쉬운 거는 카드를 갖고 오셨으면 벤치 테스트를 할 때 좀 이것저것 테스트를 좀 해볼 텐데 그래픽 카드를 안 갖고 오셔가지고 일단은 얘를 옮겨서 부팅을 한 뒤에 내장 그래픽으로 해서 시네벤치만 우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온도 좀 보고 그렇게 할 건데, 이분이 온도에 되게 민감하시다는데 요거를 당근에서 구입을 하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은 케이스랑 수냉쿨러가 오면 다시 이어서 할 예정이고요. 얘는 여기서 이제 전체 분해를 할 거고요. 전체 분해를 해서 세척을 할 거예요. 세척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분해된 상태에서 화면을 한번 띄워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전체 분해를 하고 먼지 좀 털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해는 했고요. 분해를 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벌크로 우선 테스트하고 있어요. idle 시 온도가 지금 CPU idle 시 온도가 30도 정도 잡히고 있고요. 30에서 좀 그렇게 심하게 요동치는 것 같지는 한데요. 일단은 사용하시는 분이 좀 요동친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CPU가 전혀 CPU를 이 상태에서 벤치를 한번 돌려봐야 되겠네요. 좀 이따가 벤치 한번 돌리고 확인하러 한번 키도록 할게요. 지금 테스트 중인데요. CPU 온도는 지금 시작하자마자 82도, 80도, 82도 그렇게 찍고 있고요. clock은 지금 약 4800 정도 잡히고 있네요. 온도는 82도, 82도. clock은 4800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온도는 82도에서 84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일단 요거 테스트 끝까지 한번 진행한 상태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어차피 벌크라서 온도에 대한 부분, 지금 또 에어컨도 틀어져 있는 상태라 좀 많이 이득을 보긴 할 거예요. 한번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 좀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를 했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지금 다시 한번 해보고 있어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온도는 아까보다 살짝 더 떨어지기는 했는데 현재 80도, 81도 그렇게 큰 의미까지 있지는 않고요. clock이 마음에 안 들게 터지네요. clock이 마음에 안 들게 터지는데 테스트를 좀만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이오스는 최신 버전이 아니어서 제가 최신 버전으로 현재 올려놨고요. 그래서 다른 부분들 세팅 볼 거 있으면 좀 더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요거 끝까지 한번 돌려보고 점수 좀 보고 clock하고 온도하고도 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좀 이따가 마저 또 테스트하면서 다시 영상 올릴게요. 현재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14,800대에서 아까 했을 때가 15,100대, 15,000 정도에서 앞뒤 한 200에서 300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했을 때 지금 이렇게 잡아놨을 때가 온도가 최대 온도가 83도 찍혔었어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아요. 이분은 일단 온도에 상당히 민감하시대요. 그러니까 이 정도 선에서 보고 요거를 이제 케이스가 오면 케이스에 그대로 재조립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나머지 뭐 다른 상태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보드 자체가. 그리고 발열이 좀 있기는 하네요. 전체적으로 발열이 좀 있는 거는 같아요. 일단 케이스가 오면은 조립한 뒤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쿨러가 왔습니다. 쿨러가 이렇게 왔어요. 이거는 소쿨 케이스에서 나온 라니 모델이고요. 이게 라니 360 어떻게 읽는 거야 이거? 콰이어트가 아니고 이게 슈트? 뭐 하여튼 흰색입니다. 여기 써있죠? 화이트 흰색 모델이고요. 안에를 한번 볼까요? 안에를 한번 보면, 자, 이렇게 라니 해서 연결을 하세요. 메인보드 팬단자, 펌프 전원 4핀, 연결을 잘 하세요 라는 식으로 써있네요. 구성품하고 케이블하고 얘는 쿨러가 장착이 돼서 오는군요. 아, 이렇게 장착이 돼서 왔네요. 커넥터 방식이고요. 이게 데이지 체인 방식이라 이게 굳이 이거를 따로 연결할 필요가 없을 텐데요. 이게 데이지 체인이라 하나로 묶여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단자가 있어요. 이렇게 단자가 있고, 여기 한쪽에 이제 팬용 4핀하고 ARGB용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잘 보시면 이쪽에 안쪽에 데이지 체인으로 이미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고, 얘만 얘도 그냥 ARGB하고 4핀 펌프용 이렇게만 딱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내부 구성품 같아요. 요거를 조립을 하고 그러고 봐야 되겠어요. 조립을 하고 요것도 챙기고 요것도 챙기고, 일단 케이스가 아이고, 자, 왔습니다. DLX21. 얘도 화이트예요. 화이트로 샀어요. 써있죠? 화이트 모델이고요. 얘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나? 일단 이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이 써요. 이 케이스를. 이게 사실 케이스가 너무 커서 저는 자, 요거는 예전에 DLX21이 아니고 이게 V3라고, 이게 후면 팬에 ARGB 적용이 된 팬이 아예 들어있어요. 그렇게 해서 나온 케이스고요. 어이구, 어이구, 야, 무겁네, 무거워. 이렇게 해서 비닐 제거하면 이렇게 생겼네요. 이제 여기에 어차피 필름은, 보호 필름은 떼고 쓰셔야 되니까 뭐 굳이 제가 떼지는 않고요. 이게 밑에도 있네요. 어이짜, 밑에 쪽에도 이렇게 보호 필름이 붙어 있네요. 반대쪽에도 이게 이렇게 해서 더스트 필터라 그러죠? 먼지 필터? 먼지망이 요 밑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뚜껑은 이제 이렇게 열어서 들어 올리면 빠지는 이런 방식이고요. 설명서 얘는 이렇게 기본으로 여기 달려 있어요. 생각보다 이 케이스를 많이 쓰시네. 어젠가 오셨던 분도 이 케이스예요. 오셨던 분도 이 케이스 가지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들 쓰시네요. 요거는 나중에 떼놨다가 끝나고 다시 장착을 하는. 지금 보니까 이거 진짜 이 케이스를 되게 많이 쓰시네. 저 케이스를 많이 쓰시고, 이렇게 보시면 뒷면도, 여기 뒷면도 이렇게 빠지고요. 더스트 필터가 요 문짝 쪽에 더스트 필터가 하나가 들어가고요. 얘도 들어서 뺍니다. 아, 케이스 크다. 케이스가 큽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걸 빼면 이제 여기에 나사류하고 그런 것들을 여기다 담아놨더라고요. 일단 이 조립하실 고객분은 하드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저 하드베이는 안 쓰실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상단도 일단 먼지망 일단 빼놓고요. 조립을 다 하고 얹는 방식으로 할 거고요. 일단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겨서 얘가 ARGB 팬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버전 3, 요게 V3, V3? 예, 요 모델은 DLX21 V3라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상단부 스위치는 이렇게 전원, 리셋, USB 3.1, 2.0, 이렇게 이제 헤드셋하고 마이크 3.0이랑 여기 LED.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한 번씩 누르면 바뀌고, 길게 한 3초? 길게 3초에서 5초 정도 누르면 메인보드 연동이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거예요. 일단 조립을 하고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일단 조립을 했습니다. 조립을 했는데 그래픽카드를 안 가지고 오셔가지고 얘기는 3080 Ti를 꼽으신다고, 그래서 지금 8핀 케이블 3개를 꺼내 놨는데 이게 길이랑 이런 위치랑 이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카드를 안 봐가지고. 일단은 그래서 케이블은 빼놨고요. 조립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DLX21에 이 라니를 꼽으려고 하다 보니까 케이스는 맞는 것 같은데 이 메인보드 요 방열판이 있는 모델은 요 끝에가 걸려요. 그래서 이거 설치할 때 진짜 애먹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조립은 이렇게 했습니다.
뒤에를 보시면 뒤에도 이런 식으로 일단은 했고요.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켜보고 어떻게 뭐 온도랑 이런 거 잘 나오는지랑 보고, 좀 이따가 요거 켜놓은 상태에서 한번 벤치 한번 더 돌려보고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뚜껑은 좀 덮어야겠어요. 온도 체크를 하고 하려면. 근데 어차피 에어컨 틀어놔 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요. 일단 조금 있다가 이거 뚜껑 덮고 돌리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지금 이제 싱크는 맞춰놨어요. 아우라 싱크 어플 통해서 해서 색깔은 지금 맞춰놨고요. 지금 보면 온도가 78도, 최대 온도 80도 찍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온도도 잘 발열 배출 잘 해주는 것 같고요. 흡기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네요. 이게 CPU가 워낙에 높아서 이게 i9이라서 발열이 쉽지가 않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좀 발열이 세요. 그래도 80도면 괜찮죠? 이 벤치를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끝나면 이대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케이스 교체, 수냉쿨러 교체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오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